안녕하세요, 운동마뱀입니다. 영상 속 아이는 스트로베리 타이거라는 morph인 저희 집 춘향이에요. 노란색의 붉은 줄무늬 그리고 조화롭게 섞인 화이트가 정말 예뻐요. 이 녀석도 스트로베리 타이거라는 morph를 가진 아이고요. 수컷 춘식이입니다. 이렇게 둘이 mating을 해서 예쁜 알들을 많이 낳아줬습니다. 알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예요. 여기서 절반은 첫 번째로 보여드린 춘향이와 춘식이의 알들입니다. 부화기는 미니짱이라는 제품을 사용 중이고 23도로 hatching하고 있습니다. candling을 하는 영상은 없지만 부화 예정일이 지났을 때 해주면 이렇게 부화를 뿅 해줍니다. Candling은 아래 불빛을 비추고 외부적인 자극을 줘서 부화를 유도하는 겁니다. 휴대폰 손전등을 사용했을 때 라이트가 너무 뜨거워지는 휴대폰들이 있다고 합니다. 만져봤는데 발열이 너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트에 휴지나 키친타올을 깔고 candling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릴 때는 발색이 연한 갈색과 진한 갈색, 그리고 화이트 포톨이 자잘하게 있고 크면서 진한 갈색 부분이 갈색 색감을 유지하거나 레드빛으로 바뀐다고 합니다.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지난 베이비입니다. 이번에 부화한 녀석들이 다 먹성이 너무 좋아서 고마워요. 저 실리콘 숟가락은 다이소에서 구입했습니다. 먹성이 좋아서 자열도 잘할 텐데 저는 아직 핸드 피딩이 더 재밌고 상태도 한 번씩 볼 겸 3일 주기로 핸드 피딩을 해줍니다. 1월 달에 먼저 부화한 녀석들입니다.
아빠를 닮았을까 엄마를 닮았을까 너무 궁금하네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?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